네, 지금부터 2022년도 2학기 컴퓨터공학부 컴퓨터 소프트웨어 경진대회 시연 영상 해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만들어진 웹사이트의 장소를 등록해줍니다. 장소는 저희 교내에 있는 파라다이스 카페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파라다이스 카페에 이름을 입력한 후 직원수 그리고 임계값을 입력해줍니다. 위도와 경도 같은 경우는 마커 위치에 자동으로 등록이 되기 때문에 저희가 따로 입력을 해줄 필요는 없었습니다. 네, 이렇게 장소 등록 버튼을 눌러주면 네, 지금 지도를 보시는 것과 같이 파라다이스 카페가 장소가 등록이 되었습니다. 저희가 입력한 대로 직원 수는 1명, 인원수는 현재 0명이고 임계값은 4명, 그리고 인덱스 번호는 6입니다. 그래서 place ID 인덱스가 6번이므로 path를 업로드 6으로 설정을 해줍니다. 그런 후에 이제 업로드 버튼을 눌러주고 잠시 동안 대기합니다. 네, 업로드가 완료되고 object detection 결과를 확인했습니다. 현재 카페에서 촬영한 이미지에는 객체가 7개 인식이 되었기 때문에 7명이 카페에 위치해 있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웹페이지에도 정상적으로 빨간색 마커로 바뀌어서 출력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